프라미스 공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예.
오랜 시간 정말 연습과 참여를 했던 만큼 그 사이에 많이 친해지셨을 것 같아요.
예.
어떠세요, 김무열 일병?
그렇습니다. 뭐 많이 친해졌고, 근데 아직도 이 박정수 일병은 까도 까도 뭐가 있는 사람이라서, 예, 양파인데 그게 매력에 다들 이게 비하지 않습니까?
네. 양파네요.
근데 박정수 일병 같은 경우 아직도 제가 많이 베껴봐야 조금 더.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은 박정수 일병은 정말 많이 가까워진 느낌이고, 예, 서로 힘들 때나 즐거울 때나 이렇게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느끼는 게 이렇게 딱 둘이 눈이 마주칠 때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대원들이랑 있을 때도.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아, 군대 와서 슈퍼주니어 이특이라는 사람이랑 이렇게 친해질 수 있다라는 게 밖에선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게, 예, 아주 새롭습니다.
네.
감회가.
<laughs> 그래요.
예.
자, 뭐, 어때요?
네.
예.
저는 그 군대 와서 가장 큰 수학 뭘 배웠냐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그 김무열 일병, 그 무열이 형을 알게 된 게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수학이지 않았을까.
아유, 이럴 수가. 아이고.
왜냐면 전 그 드라마나 영화, 뮤지컬로만 이렇게 봐왔던 분이었었는데 이렇게 진국일 줄은 몰랐습니다.
예. 네.
예. 생각이 좀 정말 형으로서 조언도 참 많이 해주고 그 최종병기활 보면서 저 사람 되게 별로구나.
네네네. 네.
<laughs>
<laughs> 답답하다고.
아, 예. 제가 직접 얘기했습니다.
그 캐릭터가 그렇게 답답하다고.
형, 저 그 영화 보면서 굉장히 답답했다고.
예. 예. 아니, 사실 뭐, 김무열 일병 같은 경우 영화 보면서 얘기 많이 하죠.
예. 예.
은교를 시작으로 해서.
예, 은교도 있었고, 개들의 전쟁도 있었고, 그래서 정말 이 사람은 정말 최악 중에 악 중에 악인 사람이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 반대여서, 앞으로 이제 또 제 전역 후에도 앞으로 서로 이렇게 친형처럼 잘 지내보고 싶습니다.
예, 정말 말 많은 배우입니다, 이분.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아니, 사실 저도 이제 그 김무열 일병 같은 경우에는